The gift shop.
여긴 제 이 편입니다.
Here come the blobs.
네, 그렇게 하고요. 어, blob들. Blob들 모습 보여주는데 제가 설명한 뒤 나중에 할게요.
They see a gift shop.
네, gift shop도 있어요.
The blobs go inside.
그거는 선물 가게예요. Gift shop. 따라 말하세요. Gift shop. Gift는 어, 선물이란 뜻이에요. 뭐 얘들이 어 옷장사네요. 얘들이 보세요. 재밌죠 여러분들도? 어 옷가게들이 많아요.
They get four t-shirts.
티셔츠. 이건 티셔츠예요. 티셔츠는 오 티셔 티셔츠 티셔츠.
They get four caps.
영어 말하세요. 따라 말하세요. 말하세요. 티셔츠 티셔츠. 어린이는 만 여섯 살 이상 하는 거예요. 어, 아메리카노가 있습니다.
They get four balloons.
어? 이거 아메리카노 아닌가? 풍선을 몇 개 싸는 거야?
They get four
잠시만요, 여러분. 풍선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 살 건가 봐요. 이것도, 이건 water balloon이에요. 풍선. 근데 저도 풍선 영어를 모르는데 혹시 좀 알려주시면 풍선 영어가 어떤지 어, 조금 연락해드려요. 풍선 영어 말 뭔지요. 그리고 얘들이 여섯 개니까 six, six. 영어 말하세요. 자, 따라 말하세요. six. 그럼 이 커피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여, 또 여섯 개네요. six. 근데 여, 육 더하기 육은 십이죠? 그럼 twelve. 영어 twelve. 자, 따라 말하세요. 이건 만 일곱 살 하는 겁니다. twelve. 자, 다시 볼게요.
cups.
죄송합니다. 와, 이거 대체 몇 개 사한 거야, 진짜. 오, 판다곰. 음, 인형도 있군요. 가방은 세 개. 쓰리.
They get four bags.
따라 말하세요. 쓰리. 회색 인형 두 개, 핑크색 인형 두 개. 자, 영어 말 시간이 없어 그런 거예요.
But there are only three blobs.
어, 몇 프로 남았지? 네, 지금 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. 제가 촬영하는 거요.
Look! They get a teddy bear.
제발 거요.
Blobs, what are you doing?
우와. 했네요.
Click.
이 뭐야, 귀여워.
They take a picture.
픽스. 곰인형 한 개.
Silly blob.
원.
Goodbye.
자, 영상을 다 구경해봤는데요. 아는 사람들 있으면 영어 꼭 전해보고, 그리고, 어, 그 블록스들이 세 명이 있어요. 그래서 쓰리하고 말할게요. 쓰리, 셋, 쓰리, 셋. 그건 만 여덟 살 하는 겁니다. 아니, 만 다섯 살 하는 겁니다, 이거. 그러니까, 어, 그 블록스들이 선물 가게에 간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